어서오세요. 풀빛마당입니다. 엊그제 깽깽이 풀이 올라오는 듯 하더니 벌써 꽃이 피었습니다. 오늘은 노지 월동하는 봄꽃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에 보이는 꽃은 유럽 패랭이라고 부르는 유럽 꽃잔디입니다. 스트라이프 꽃잔디보다는 꽃이 반쯤 작고요. 키도 낮습니다. 바닥으로 기어가면서 포복성으로 잘 늘어날 것 같습니다. 꽃이 아주 깔끔하고 예쁘네요. 노지 월동 잘 되고 번식력도 좋을 거예요. 일반 꽃잔디처럼 키우시면 됩니다. 기다리던 심산앵초도 나왔습니다. 심산앵초 흰색과 분홍색이 먼저 입고되었어요. 심산앵초를 따로따로 심어도 되지만 모아서 합식을 해도 아주 예쁩니다. 정원에 심을 때도 입구 쪽에 돌이 있는 곳에 모아 심으면 해마다 그 자리에서 식구 불려서 나오죠. 노지 월동 잘 하고요. 흙에 닿는 잎사귀만 자주 잘라주면 묵은둥이가 되어서 고태미도 나고 참 좋습니다. 세 포트 10,000원에 판매합니다. 얘는 가는잎 장구채입니다. 잎이 가늘다고 해서 가는잎 장구채라고 부르고요. 일반 장구채와 꽃의 모양은 똑같습니다. 다른 장구채에 비해 꽃대가 쑥 올라와서 꽃이 피어서 씩씩해 보이고요. 잎이 가늘어서 꽃이 돋보입니다. 노지 월동도 아주 잘하고요. 꽃도 많이 피워줍니다. 오늘은 노지 월동되는 야생초만 추천하겠습니다. 무스카리입니다. 무스카리는 좋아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으시니까요. 따로 설명드리지 않아도 심어두면 해마다 구근들 불려서 식구 늘어나는 거 아시죠? 이른 봄에 무스카리 심은 곳에 웃거름을 좀 얹어주시면 훨씬 더 꽃이 튼튼하고 예쁘게 올라옵니다. 군락을 이루면 훨씬 더 아름답고요.
작은 꽃이 앙증맞은 얘는 유럽 봄맞이입니다. 꽃은 작아도 유럽 봄맞이는 아주 생명력이 좋습니다. 노지 월동도 잘하고요. 분에 심어도 분에도 씨앗이 떨어져서 바글바글 날 정도로 씨앗 번식을 잘합니다. 노지에 심으면 바람을 타고 여기저기 떨어져서 지금 새싹들이 많이 올라오려고 준비 중일 거예요. 별처럼 예쁜 꽃 봐주세요. 빨갛게 꽃이 예쁜 얘는 애기 송엽국입니다. 일반 송엽국과 달리 꽃이 작고 잎도 작습니다. 애기 송엽국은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이 나오는데 이번에는 빨간색이 입고되었어요. 얘들도 돌틈 사이에 심거나 빛이 좋은 곳에 심으면 번식도 잘하고 꽃도 오래 핍니다. 노지 월동도 잘 되고요. 물빠짐이 좋은 곳에 심어주세요. 지피식물의 대명사 누운주름입니다. 누운주름 보라색과 흰색이 있습니다. 풀이 너무 많이 나는 곳이나 허전하여 뭔가를 가리고 싶으신 분들은 누운주름을 심으시면 성공할 거예요. 누운주름은 하도 세력이 좋아서 장마철이 지나면 싹둑싹둑 잘라주어야 할 정도로 무성하게 잘 자랍니다. 어디서나 자리를 잘 잡고 노지월동 잘하고요. 번식력도 아주 좋습니다. 누운주름 분홍색도 참 예쁘지요. 얘들은 애기 물망초입니다. 보라색과 분홍색이 있습니다. 하나씩 봐도 예쁘지만 군락을 지어서 무리 지어 피면 아주 예쁩니다. 번식력도 좋은 편이고요. 노지 월동도 잘합니다. 이번에 소개드리는 꽃은 하설초입니다. 포트에 숱이 아주 많아요. 하얀색 꽃이 별처럼 핍니다. 대체로 꽃은 작은 편이고요. 옆으로 기어가는 습성이 있어서 군데군데 띄워서 심어도 금방 손을 맞잡습니다. 꽃이 참 깨끗하지요.
다음은 청화쥐손이입니다. 청색의 시원한 꽃이 피고지고를 반복합니다. 씨앗 번식도 아주 잘하고요. 지금부터 서리가 내릴 때까지 꽃을 보여줄 거예요. 꽃이 정말 사랑스럽지요. 색깔도 이쁘고요. 오늘 현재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얘는 주황색 뱀무입니다. 뱀무는 어떤 꽃이나 다 노지월동 잘합니다. 주황색 뱀무도 노지월동 잘하고요. 붉은색 뱀무, 그리고 요즘 나오는 벨뱅크도 노지월동 잘합니다. 뱀무 다음으로 소개드리는 애는 오공국화 또는 오공구루마라고 부르는 꽃입니다. 옆으로 기어가는 성질이 있어서 번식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진잎이나 시든 꽃은 따주세요. 꽃도 오래 피고 노란색으로 피어서 눈길을 사로잡는 꽃입니다. 얘는 애기 누운주름입니다. 앞에 소개드린 꽃은 누운주름이었고요. 그 애보다 꽃이 훨씬 작고 잎도 작은 얘는 애기 누운주름입니다. 애기 누운주름도 햇빛이 잘 들고 물빠짐 잘 되는 곳에 심어두면 번식력도 좋고 꽃도 오래오래 핍니다. 다른 꽃들 사이꽃으로 심어도 사랑스럽고 다른 꽃들을 상하지 않게 해서 강추하는 꽃입니다. 노란 꽃이 화사한 얘는 흑동이나물입니다. 잎이 까맣다고 해서 흑동이나물이란 이름이 붙었고요. 얘들은 이른 봄에 일찍 꽃이 피어서 장마철이 되기 전에 잠을 자러 들어갑니다. 씨앗이 떨어져서 곳곳에 번식을 잘 하고요. 포기도 금세 늘어납니다. 이른 봄 다른 식물들이 깨어나기 전에 일찍 깨어나서 정원을 노랗게 밝혀주는 꽃입니다.
얘들은 복바위취입니다. 분홍색의 꽃이 꽃대가 쑥 올라와서 꽃이 하늘하늘 핍니다. 봄부터 첫서리가 내릴 때까지 꽃이 피고 지기를 반복하고요. 장마철에 꽃이 보이지 않다가 가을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다시 꽃대를 올려주는 착한 아이지요. 바위치라는 이름에 어울리지 않게 꽃이 핀 모습이 아주 아름다워요. 강추합니다. 다음은 석죽과 패랭이꽃 소개하겠습니다. 패랭이꽃 종류가 워낙 많아서 오늘 제가 다 보여드리지는 못하고요. 패랭이꽃은 정원에 심으면 어디서나 노지월동 잘합니다. 노지월동도 잘하고 관리하기도 쉽고요. 번식력도 아주 좋습니다. 무리 지어서 패랭이꽃이 핀 모습을 보면 어떤 패랭이꽃이라도 그 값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것 말고도 패랭이꽃 종류는 아주 많으니 패랭이꽃을 검색해 보세요. 작은 꽃들이 사랑스러운 얘는 원평소국입니다. 원평소국은 보기에는 약해 보여도 봄부터 늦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기를 반복합니다. 한 번씩 꽃을 커팅을 해주면 숱도 많아지고 꽃도 많이 핍니다. 노지월동 잘하고요. 얘들은 매화 헐떡이풀입니다. 헐떡이풀을 원예용으로 개량한 것으로 봄부터 가을까지 꽃이 피고 지기를 반복합니다. 얘들도 노지월동 잘합니다. 꽃도 아주 예쁘죠. 화분에 심어서 키워도 예쁘고요. 암석 사이에 심어도 괜찮습니다. 은은하면서도 소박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야생화입니다. 얘는 와인컵 쥐손이입니다. 줄기가 옆으로 뻗어나가는 거 보이시죠? 저 줄기마다 흙에 닿기만 하면 마디가 뿌리를 내리거든요. 봄부터 피기 시작해서 여름이면 무성하게 피어서 정원에 와인색 꽃이 가득하게 됩니다. 쥐손이과의 꽃 중에서 가장 화려하고 큰 꽃을 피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정원에서 노지월동하는 다년초 봄꽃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봄에 피는 꽃들도 많고 봄부터 가을까지 피고 지기를 반복하는 꽃들도 있지요. 다음번 영상에는 1년생이나 2년생이지만 정원에 꼭 있어야 하는 초화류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다년생 식물과 1년생 식물들이 서로 어울려서 조화를 이루는 정원을 보시고 싶은 분들은 다음 영상 기다려주세요. 감사합니다.